연서 씨, 자꾸 이렇게 할 거예요?
죄송합니다. 지친다. 숨 돌릴 틈도 없는 일상. 벗어나고 싶어도 다들 바쁘지. 오늘도 내일도 이렇게 평생 절대 안 돼. 걸어서 하루 만에 힐링 고양시 여행. 음, 시작은 형형색색 예쁜 그림들이 가득한 화전 벽화마을. 정겨운 마을을 한 바퀴 돌면서 어린 시절 추억에 빠져보는 거야. 그 다음은 역사와 자연이 함께 숨쉬는 행주산성. 시원한 공기를 마시면서 정상까지 오르면 다양한 볼거리도 있고 우리 동네 경관이 한눈에 들어오지. 다음! 일산 명물! 우리 동네 필수 코스 호수공원. 싱그러운 풀내음과 함께 넓은 호수를 지켜보면 내 마음도 정화되는 기분. 그리고 나서 일산은 해가 지고부터 시작이지. 라페스타, 웨스턴돔, 가로수길. 먹을거리, 놀거리로 가득한 우리 동네를 거닐면서 하루를 마무리할래. 이런 게 힐링이지. 매일이 특별할 순 없지만 행복은 우리 생각보다 가까이 있습니다. 주변을 둘러보며 지친 일상 사이 하루의 여유를 찾는 건 어떨까요? 행복을 함께하는 도시, 걸어서 가는 여행.